오늘의 코인 어느덧 금요일이 찾아왔죠. 예, 금요일마다 저희와 함께 글로벌 NFT 이슈 다뤄주시는 이강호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다양한 글로벌 NFT 이슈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대표님은 자판기 많이 사용하시나요?
어, 커피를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는데요.
커피 자판기? 그쵸.
최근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요즘에는 자판기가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NFT 자판기가 <laughs> 또 나올 수 있다라는 보도를 오늘 전해주신다라고 해서 한번 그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엔에프티를 자판기로 가질 수 있으면 정말 좋잖아요.
네.
예. 그만큼 사용성이 확장이 되는 거고, 그래서 런던에서 이번에 이제 행사가 열리는데 그 마이엔에프티라는 회사에서 NFT 자판기를 그 행사장 밖에다 설치를 한다.
음.
즉 엘리자베스 여왕 이 세 센터가 있는데요.
오.
웨스트민스터에.
어.
거기에 자판기를 세워놓고 사용자들이 쉽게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기사입니다.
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자판기를 통해서 보다 쉽게 엔에프티를 우리가 구매할 수 있고 또 활용할 수 있게 된다면은 어떤 이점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엔에프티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어, 오픈시나 아니면 실제 엔에프티를 minting하는 웹사이트에 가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요.
음. 음.
이렇게 자판기로 실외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한다면 상당히 편리해질 뿐만 아니라 엔에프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쵸. 어.
근데 엔에프티를 지금 구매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이 NFT 지갑이 있어야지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어, NFT 자판기에서 본인이 어떤 특정한 번호를 선택하면 그 안에서 이제 봉투가 나오는데요.
그쵸. 네. 음. 음.
그 봉투에 큐알 코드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큐알 코드를 이 큐알 스캐너로 찍으면 NFT 지갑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 창으로 들어가고, 그 지갑을 설치함과 동시에 그 안에서 엔에프티를 어, airdrop 받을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지갑이 있어야지 엔에프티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자판기를 통해서 그냥 바로 엔에프티를 우리가 보유하는 게 아니라 이 자판기에서 뽑은 엔에프티에 큐알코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큐알코드를 토대로 우리가 엔에프티를 또 소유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니까 어, 굉장히 좀 흥미롭게 이 자판기를 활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제 자판기처럼 이렇게 돈을 넣고 버튼을 눌러서 <laughs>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런 형식일까요, 대표님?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실제 자판기처럼 돼 있고요. 거기다 이제 돈을 넣고 번호를 선택한 다음에 예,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그런 형식입니다.
오. 오.
음. 근데 하나의 이벤트성인 거잖아요. 이게 전 세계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을까요?
원래 올해 이월에 솔라나 기반의 네온이라는 회사가 그 엔에프티 자판기를 출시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설, 설치를 했는데 그게 일주일이 지나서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뭐 큰 이슈가 되지 않았는데, 이게 그냥 행사 때문에 잠깐 나왔다기보다는 이러한 상품들이 앞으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계속해서? 어.
원래 블록체인이 블록체인 안에 이제 smart contract라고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텐데, 사용자의 개입 없이 컴퓨터 프로그램만으로 계약이 성립되는 걸 smart contrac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기능이 있죠. 네.
smart contract가 나오게 된 계기도 자판기 때문에 나오게 됐습니다.
음.
그 블록체인 선구자들 중에 닉 제보라는 분이 있어요.
네.
그 닉 제보라는 분이 지나가다가 자판기를 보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왜 우리의 계약은 자판기처럼 쉽게 되지 않을까?
어.
자판기는 버튼만 누르고 돈만 넣으면 원하는 상품이 나오잖아요.
끝이죠. 네, 네.
그래서 아, 어떤 smart contract라는 것을 만들어서 굳이 중간에 중개자가 개입하지 않더라도 원하는 상품을 바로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smart contract라는 이제 개념을 만들었고요.
어.
나중에 뭐 비트코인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더리움에서 썼죠. 이더리움에서 smart contract를 예, 도입한 것도 어떻게 보면 자판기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음. 네, 내달 초에 이 실물 엔에프티 자판기가 또 나온다라고 하니까 엔에프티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이슈가 될 만한 그러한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좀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대표님?
네, 지금 엔에프티 시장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
네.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이, 엔에프티 상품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이제 웹쓰리가 사회 전반적으로 퍼지고 있다.
네. 음.
그리고 좀 지나면 현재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투자가 혹은 뭐 블록체인 enthusiast라고 하죠.
음.
열정적으로 블록체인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엔에프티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앞서서 이슈를 통해서 라울팔의 발언을 함께 인용을 하면서 이 웹쓰리 생태계가 커져갈수록 우리 암호화폐 시장들이 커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보도를 드렸었는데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웹쓰리 시대가 이미 좀 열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이 과정 속에서 엔에프티 생태계 그리고 블록체인 생태계 뿐만 아니라 우리 암호화폐 시장까지도 폭발적인 성장 속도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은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염두에 보시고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엔에프티 시장 역시도 마찬가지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두 번째 이슈는 대표님께서 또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내용들일까요?
네, 어, 레딧이라는 사이트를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예, 레딧에서 엔에프티를 발행했는데 그 엔에프티가 최근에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 레딧에서 엔에프티를 발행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부감을 느끼는 게 암호화폐 지갑을 어떻게 생성을 하느냐, 그리고 왜 엔에프티를 레딧에서 발행해야 되느냐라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쵸. 어, 어. 네.
그런데 레딧이 아주 현명한 마케팅을 통해서 이 엔에프티를 발행을 했고요.
네.
그래서 레딧 사용자 중에 지갑을 만든 사람들의 수가 무려 삼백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어.
즉 삼백만 개의 지갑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레딧에서 삼백만 개의 지갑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그 규모가 굉장히 큰 거잖아요. 어, 근데 엔에프티를 또 발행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엔에프티 시장에 불러올 영향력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암호화폐 지갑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웹쓰리 생태계가 확장되는 게 좀 느려질 수 있다.
음. 네.
왜냐하면 암호화폐 지갑이 개인 키를 개인이 보관해야 되고, 그리고 잘못하면 다른 주소로 본인의 자산이 넘어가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레딧에서는 엔에프티를 엔에프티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마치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않은 것처럼 대신에 레딧 볼트라는 지갑을 생성하게 했는데요.
어. 네. 어.
그게 암호화폐 지갑인지는 나중에 사람들이 좀 알았다라고 합니다.
어. 어.
그래서 레딧은 이더리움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을 했는데요.
폴리곤으로요? 아.
레딧 볼트라는 지갑뿐만 아니라 엔에프티라는 말을 또 사용하지 않고 digital collectible이라는 말, 그러니까 디지털 수집 가능한 아바타라고 얘기를 해서 네, 엔에프티를 판매를 한 거죠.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 레딧에 관해서 또 잘 모르는 시청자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에 이 디씨 인사이드가 있듯이 또 미국에는 레딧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큰 커뮤니티에서 어, 지갑을 통해서 엔에프티를 이제 발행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 엔에프티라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은 이미 정말 많은 가입자 수를 보유하게 된 그러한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알고 보니 이것이 엔에프티였더라라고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 될까요, 대표님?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러한 마케팅 전략이 엔에프티 시장에도 통하더라라는 것이 이번 기사의 좀 시사점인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왜 많은 사람들이 요 한 십육만 개의 레딧 아바타가 현재 풀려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오픈시에 들어가 보면 엔에프티일까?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동일한 아바타들이 상당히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네. 아.
생긴 게 동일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레딧에서 요 아바타를 살까 궁금하잖아요.
그쵸. 네.
레딧은 트위터와 마찬가지로 엔에프티를 자신의 어, 피에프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아.
네.
이 아바타 엔에프티만 피에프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다른 것들은 사용하지 못하고요. 이 아바타만 <laughs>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레딧에서 본인의 아바타로 이 엔에프티, 또 digital collectible을 사용하고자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아. <laughs> 음. 아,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 싸이월드 시대에서 <laughs> 도토리를 통해서 아바타를 사고 뭐 방을 꾸미고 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좀 이해하면 쉬울까요, 대표님?
네, 아마 그런 쪽으로도 확산이 되겠지만 현재로는 자신의 이제 모습을 요 레딧 아바타로 쓸 수가 있는데, 어, 이 레딧 안에서도 show off, 내가 이 정도 사람이다라고 보여주고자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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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그러니까요. 그런 과시도 할 수 있고, 네.
네, 근데 레딧 엔에프티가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어.
근데 비싼 거는 뭐 몇 이더짜리도 있어요.
어. 아.
그래서 나는 내 아바타로 이 정도 비싼 것을 쓸 수 있다라고 뭐 뽐내고 싶은 사람들은 좀 비싼 레딧 아바타 엔에프티를 사게 되고요.
어. 어. 보여주게 되는? 음. 음.
그렇지 않고 그냥 소소하게 꾸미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되게 적당한 걸 삽니다.
어. 적당한 것들을 좀 사겠네요. 네.
그리고 이게 엔에프티로 보여주지 않, 보여지지 않은 이유가 암호화폐로 구매를 할 수 없고요.
음.
예, 법정화폐, <laughs> 예, 한 십 불 정도에서 백 불 사이에 법정화폐로 이 아바타를 구매하니까 사람들이 좀 무리 없이, 그 부담 없이 이 아바타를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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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방식으로 또 레딧 안에 있는 아바타를 좀 구매하게끔 하는 좋은 마케팅 방법을 좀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게 엔에프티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나의 어, 좋은 좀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토대로 어떤 시사점들을 좀 얻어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네, 지금 레딧이 어떻게 보면 이제 폐쇄된 자신들이 발행한 엔에프티만 피에프피로 썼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세상에 이제 폐쇄된 이 커뮤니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레딧을 따라서 자기들의 아바타를 발행하고 자기들의 아바타를 피에프피로 쓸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아. 아. 하는, 네. 많아지겠다. 네.
네.
아, 그러면 엔에프티의 이제 활용도 자체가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에서 증폭할 수 있겠네요. 레딧 자체가 성공 사례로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커뮤니티들도 엔에프티를 통한 이제 본인만의 어떤 시그니처 아이템들을 뽐낼 수 있는 시대들이 계속 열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이슈 한번 짧게 훑어보고 오늘 이 시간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이슈는 애플 관련한 또 이슈인데, 간밤에 애플이 또 실적이 좀 예상치보다는 좋게 나왔지만 그리 좋게 나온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빅테크 기업들 이제 죽었나라는 또 시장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애플의 엔에프티 관련한 이야기 대표님이 준비해 주셨다라고 합니다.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대표님.
네.
애플이 앱스토어 정책을 좀 바꿨습니다.
오.
네, 지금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실적이 좀 안 좋잖아요.
네, 조금 안 좋았죠.
그래서 본인들의 앱스토어에서 많이 사게끔 하는 그런 정책을 내놨어요.
네.
즉 엔에프티를 앱스토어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 구매를 할 때 그 해당 엔에프티가 다른 쪽에서 뭔가를 사도록 redirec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어.
그런 주소값을 갖고 있거나 그런 쪽으로 이제 이동이 가능한 엔에프티는 금지를 하는 그런 정책을 썼고요.
어. 아.
그냥 해당 앱에 들어가서 엔에프티를 minting하거나 전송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앱은 허용을 했습니다. 즉 엔에프티를 허용을 했지만 앱스토어에서 구매하지 않고 다른 쪽에서 구매하는 것들은 막아놨다.
아.
즉 앱스토어 내에서만 엔에프티를 구매해라.
아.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상 원천 봉쇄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애플 앱스토어에서만 구매한 엔에프티를 사용하게끔 했다라는 거는 글쎄요, 이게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좀 안 좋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음.
음, 즉 오픈시나 매직 에덴에서 그 엔에프티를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 다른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하는 거를 막은 건데 그 이유는 애플이 이 엔에프티 앱을 구매를 할 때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매깁니다.
음. 어. 아, 수수료가 있어서 네.
즉 많은 사람들이 이게 tax라고 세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한테 세금을 내지 않는 엔에프티는 우리 앱에서 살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많은 엔에프티 스타트업들이 이 애플의 이런 정책을 좀 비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쵸. 그렇다면은 굉장히 접근성 자체가 애플 내에서는 어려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엔에프티 시장의 활성화와는 조금 거리가 멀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대표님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음, 음.
애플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매출이 낮아지는데 엔에프티 웹쓰리가 뜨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는 없는데 우리 쪽에서 사도록 하고 그 사이에 우리도 돈을 좀 챙기겠다.
네. 없는데 해야 된다. 아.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집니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업계에서 또 많은 비판을 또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 이게 우리 엔에프티 시장에서는 또 하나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련 내용들 한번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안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대표님께 짧게 이야기 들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앱스토어에서도 엔에프티를 살 수 있다라는 얘기는 지금 시장이 아, 엔에프티는 끝이 아닌가.
음.
뭐 블록체인 암호화폐도 많이 떨어져 있고 주식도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여러 기관에서 엔에프티를 활용하는 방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심지어 자판기까지 나왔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또 디씨 인사이드도 엔에프티를 관련된 거래소를 오픈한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시장이 친 웹쓰리로 좀 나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은 아마 요 시청자분들도 좀 환영할 만한 그런 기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판기까지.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NFT 생태계 확장을 다양한 부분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이고요. 마지막으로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대표님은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